CJUST 총회에 참석해 주신 각국 대표 여러분 그리고 동료 여러분, 이렇게 서울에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2020년에 CJUST가 설립된 이후 직접 이렇게 대면으로 개최하는 최초의 총회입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우리가 다 같이 만날 수 있는 장을 제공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1월 한국과 함께 CJUST에 가입한 루마니아 대표단, where is he? Okay. Your Excellency George, 함께 여기서 같이 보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 CJUST 가입이 결정된 인도네시아 대표단의 까효 무자르 국장님께도 특별히 환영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CJUST 네트워크와 연계 강화를 위해서 유럽, 중앙아시아에서 참석해 주신 유로저스트의 EJN 캐스크 관계자 여러분들도 직접 뵙게 되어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동료 여러분, 오늘날 국가 간 교류가 활성화되면서 그 부작용으로 사이버 범죄, 랜섬웨어 공격, 자금 세탁 등의 범죄들이 국경을 초월해서 발생하고 있고, 이런 범죄가 시민의 안전과 재산 생명에 심각한 위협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런 초국가 범죄의 증가 추세에서 예외는 아닙니다. 저희 대한민국은 그동안 마약 유통, 투약 사범을 철저히 단속하고 처벌해서 마약 청정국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국제 보이스피싱 조직이 조직망을 이용해서 서울의 학원가에서 어린 학생들에게 마약이 든 음료를 제공하고 그 부모로부터 돈을 뺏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많은 사건은 아닙니다만 한국 사회에는 굉장히 큰 충격을 줬고요. 이건 국제 조직이 유통하는 마약이 일상 속으로 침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고, 지금 당장 마약 범죄를 뿌리 뽑아야 한다는 마지막 경고를 저희 사회에 보내고 있는 것이라 보고, 많은 국민들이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해서든 간에 이 마약을 근절하는 모범을 국제사회에 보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응급처치에도 골든아워가 있듯이 지금이 우리 시민 생명과 안전을 이런 마약 범죄와 같은 초국가 범죄로부터 지켜야 할 골든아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보고 있고, 그래서 마약과 조직범죄 사범에 대해서 적법 절차를 준수하며 강력하게 단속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약 밀수와 보이스피싱 범죄 등의 국제적 범죄 조직을 와해시키고 범죄 수익을 철저히 환수하기 위해서는 우리 여기 다 같이 모인 국가 간의 공조와 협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 이 자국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고 우리 국제사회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마약 범죄를 초국가적으로 대응해서 뿌리 뽑자는 것에 대해서 반대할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겠습니까? 다 같이 최선을 다하자는 말씀드립니다. CJUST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제공조 중앙당국 실무자 간의 범죄 정보와 증거, 전문 지식을 공유해서 적시에 범죄자를 처벌함과 동시에 온전한 피해 회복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차를 마시면서 우리 더글라스 회장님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걸 위해서 여기 모였다는 것, 그 말씀을 들었고요. 저는 거기에 100% 공감합니다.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는 그렇게 중대한 범죄를 국제적으로 공조해서 근절하고자 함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대한민국 법무부는 2021년부터 CJUST 활동을 지원하고 참여하면서 CJUST가 동남아시아 지역 내외의 공조 네트워크와 연계되어야 함을 강조해왔습니다. 오늘 인도네시아 가입으로 명실공히 아세안 10개 회원국 모두가 CJUST에 가입하게 되었고, 여기에 아시아, 유럽, 미주 각 대륙의 주요 국가들이 함께 협력함으로써 CJUST가 글로벌 범죄 대응 네트워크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세계 동료 여러분, 우리가 함께 대응해야 할 범죄는 점점 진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국제 공조 메커니즘도 이에 대응하여 진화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번 CJUST 서울 총회 기간 동안에 여러분께서 유익하고 생산적인 토론을 해주시고 서로의 경험과 모범 사례를 공유함으로써 우리가 정의와 법치 구현을 향해서 함께 나아갈 방향을 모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바쁜 일정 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CJUST 서울 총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의 헌신에 경의를 표하고, 특히 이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UNODC 관계자들 분들과 이 실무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참고로 지금 이 날씨, 지금 이 봄 날씨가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좋은 날씨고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날씨입니다. 바쁘신 짬을 내셔서 그런 서울의 좋은 날씨와 좋은 음식을 즐기실 수 있는 기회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Minister, for your very insightful.